네, 안녕하세요. 명인입니다. 오늘은 아이고, 뭔 소리야 이게. 키보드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키보드는 이겁니다. 바로 앱코 해커 K970이에요. 970인데 일반적인 기계식 키보드 축이 아니라 이거는 무접점 키보드예요. 무접점 키보드라는 게 뭐냐, 눌렀을 때 뭐 입력이 돼서 되는 게 아니라 무게로 딱, 그러니까 55g 이상의 힘이 딱 입력이 되면은 그냥 바로 딱딱딱딱 입력이 먹히는 그런 형식의 키보드라는 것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쉽게 말하면은 키를 눌러서 무게감이 딱 전달이 되잖아요. 그럼 바로 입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눌리는 그램 수가 따로 있어요. 45g, 55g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제가 갖고 온 제품은 55g 제품이에요. 그럼 이제부터 기계식 키보드 리뷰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970에 대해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뜯을 거예요. 박스 벗기고 나면은 되게 좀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뭐 다 드러낼게요. 구성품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은 공동 매뉴얼이라는 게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한번 읽어보시고요. 저는 빼놓을게요. 그리고 소프트웨어 CD 들어있어요. 또 빼낼게요. 다음 PC방을 위한 스티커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뺄게요. 흰 색깔의 키캡 리무버예요. 얘는 조금 이따 쓸 거니까 빼놓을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키커버 벗겨서 보면은, 오, 잠깐만 여러분, 이 사운드 먼저 듣고 가죠.
네, 뭐 사운드는 이 정도로 알아봤고요. 이제 body를 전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. 제가 항상 step sculpture 2 방식을 사진으로 퉁쳐서 여러분들이 모르실까봐 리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층이 다 따로따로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이게 그 사용자 손목에 부담감이 확실히 덜해요. 제가 지금 집에서 메인으로 쓰고 있는 레트로 서클 키캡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 처리가 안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손목 피로감이 되게 심해요. 그 다음에 키캡은 B키 타입 키캡이 적용돼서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영어는 레이저 이중 각인인데 한글은 레이저 각인이에요. <laughs> 뒤쪽 후면부를 보면 러버 패드가 하나, 둘, 셋, 네 개, 키보드 높낮이 조절 버튼에도 러버 패드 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렇게 선정리를 하는데 용이하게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선 길이는 180cm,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10cm. 그리고 이제 뭐 노이즈 필터링 제공됐고, 그 다음에 USB 선에는 금도금 처리가 되어 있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뭐 키캡 빼서 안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게 무접점 키보드의 키축이에요. 이게 동그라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게 무접점 키보드 키축이고요. LED 모드로 들어가 볼게요. 잠시만요. 이제부터 LED 모드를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 가장 기본 모드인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다 아실 거예요. 전부가 다 들어와 있는 게 가장 기본 모드고요. 되게 알록달록하게 이쁘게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펜키 누르고 2번을 누르게 되면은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터치 모드인데 여기서는 유성우 모드예요. 한번 누르면은 리플 모드, 그 다음에 펜키랑 이렇게 누르면 숨쉬기 모드, 펜키랑 5번을 누르면은 이게 줄별로 따로 LED 들어오는 모드예요. 그 다음에 펜키랑 6번 누르면은 데모 모드.
LED 모드는 여기까지였고요. 그럼 저와 함께 마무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앱코의 무접점 키보드 K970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해 봤고요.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상 여기까지 명인이었고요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